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인간으로 살아가다 시리즈 오늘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한번 이러한 주제로 은혜를 나눕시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 사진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좋은 것입니까? 이 물건은 중요한 것입니까? 이 물건은 귀한 것입니까? 벌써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 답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이 사진만을 보고 이 질문에 대하여 답하기는 참 어려울 것이에요. 왜 그렇, 왜 그렇습니까? 이 물건이 도대체 뭔지를 알아야지, 이 물건이 뭔지를 알아야지 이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어디에 쓸 것인지 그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이요. 이 물건이 무엇이냐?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동차, 이 작은 자동차 하나에 여러분 세상에 이만 오천 개의 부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그 자동차가 보통 자동차가 아닌 거예요. 이만 오천 개의 부품 가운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보여드린 이 사진의 부품인데 클러치 디스크라는, 클러치 디스크라는 부품입니다. 변속 기아를 막, 변속, 기아를 변속할 때 사용되는, 어, 이 도구인데, 부품인데 이것이 없으면 기아 변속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운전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부품인 것이죠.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다 같은 질문을 하면 이제 대략 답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건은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이 물건, 아니, 아멘까지는 할 건 없고요. <laughs> 어, 이 물건은, 어, 귀한 겁니까? 이 물건은 꼭 필요한 겁니까? 여러분, 이제 답을 줄 수 있겠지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용도에서 이것이 구체적인지는 말씀을 드릴 수 없겠으나 그래도 아무것도 모를 때보다는 뭔가 답을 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것을 인간에게로 한번 돌려보자고요. 인간이 착하냐, 선하냐, 인간이 귀중한 존재냐. 우리는 교과서적으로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물, 모든 동물들, 식물들, 모든 만물 가운데 가장 으뜸인 것이 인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으뜸이라고는 하지만 이것은 인간적인 입장인 거예요. 다른 동물들도 자기 입장에서는 자기가 제일 귀하다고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래 살기로 보자면 인간은 거북이만도 못합니다. 힘이 세기로 보자면 인간은 나귀 한 마리의 힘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것은 생각하는 인간이라는 그러한 위치에서 볼 때 인간이 뛰어나, 뛰어난 것이지 다른 동물들 입장으로 볼 때는 꼭 그렇게 볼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인간이 중요하냐, 인간이 귀하냐, 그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인간의 귀함과 악함과 선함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왜 필요한가는 하나님만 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 인간의 필요인 것이에요. 우리는 저번 주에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들으셨는지에 대하여 그 목적을 알았습니다. 바로 선하게 살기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인간이 선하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것이 당신의 목적과 맞기에 인간이 그걸로 인하여 행복하게 만드십니다. 반대로 인간이 악하게 살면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과 다르기에 인간은 불행을 느끼는 것입니다. 왜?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좋은 일을 할 때면 마음이 뿌듯하고요, 악한 일을 할 때면 콩닥콩닥거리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조금 불완전합니다. 왜냐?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양심도 화인 맞은 양심이 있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피부가 화상을 입으면 찔러도 감각을 못 느낍니다. 우리의 양심도 화상을 입으면 죄를 치으나 선한 일을 하나 감정을 못 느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뉴스에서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사이코패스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에 그때야 행복과 불행을 느끼는 존재고 감각을 느낄 수 있는 존재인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은 것이에요. 죄는 강력한 오염물질입니다. 그래서 인간 안에 죄가 들어오면 마땅히 느껴야 할 감정을 느끼지 못합니다. 즉 느낌이라는 것, 감정이라는 것이 오염되어져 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선한 일을 하더라도 자신에게 손해가 있으면 불행을 느낍니다.
악한 일을 하더라도 내게 유익이 되면 거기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고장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죄로 인한 인간의 절망이며 죄로 인한 인간의 패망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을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왜냐? 이 땅에서만 하나님의 원칙에서 벗어나 그 목적과 상관없이 살아가면 좋을 텐데, 그것이 전부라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 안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이 영혼은 육체가 심어놓은 것을 영혼이 보상하게 됩니다. 다시요. 이 영혼은 육체가 심은 것을 영혼이 보상하며 살아야 합니다. 육체가 죄를 따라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목적대로 살지 않으면 그 영혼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세계에서 영원히 그것을 보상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영원한 멸망, 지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인생의 짧은 백 년이라는 세월이 내 영원한 시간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사 다시금 인간에게 기회를 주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에게 그들의 죄를 옮겨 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있는 영원한 생명을 인간에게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넣으셔 사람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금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 있는 새 생명이 인간에게 들어감으로 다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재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을 한번 같이 읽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고 그때 하나님은 그들의 범죄를 징계하시기 위하여 불뱀을 풀어놓습니다. 불뱀은 참 징그러운 동물입니다. 빨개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독이 얼마나 강한지 불뱀에게 물리면 삼십 분 안에 그 사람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불뱀을 풀어놓아 이 불뱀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다 쓰러집니다. 아마도 텐트 안으로 이송되었겠지요. 장막 안으로 이송되었겠지요. 이제는 사경을 헤맵니다. 죽어갑니다. 말도 못하고 기력이 없어서 이제 죽을 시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옆 텐트에서는 곡소리가 납니다. 죽었다는 것이지요. 그러한 소리가 점점점 커져갈 때 이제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살려주시옵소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살 방도를 알려주십니다. 광야에서도 높은 언덕에 장대를 꽂아놓고 그 장대에 구리뱀을 감아, 감아놓은 다음에 누구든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저 장대를 보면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파서 장막 속에 있는 것이에요. 장막 속에서는 그 장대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도와줘야 합니다. 가족들이 가서 설득해야 합니다. 먼저는 가족이 먼저 믿어야 합니다. 안 아픈 본인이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픈 자들을 설득해서 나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 사람아, 잠깐 나와서 보라. 저 장대를 보라. 하나님이 저걸 보면 산다고 하신다. 그런데 이것은 자연적으로 이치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 뱀에게 물렸으면 살을 째고 독을 뽑아내든지 아니면 해독약을 먹어서 살아야 할 것인데 무슨 장대를 본다고 그걸 보고 살아난단 말입니까? 그러니 환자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나오지를 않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와중에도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마찬가지니 한번 속는 셈 치고 바라보기나 하자라고 한 사람들은 기어 나와 텐트의 자끌을 열고 고개를 내밀어 희미한 눈으로 그 장대를 바라볼 때에 몸이 해독되는 것입니다. 부은 것이 가라앉는 것입니다. 막혔던 숨이 쉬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나게 된 사건이 바로 장대 위에 달린 구리뱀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이었습니다. 오늘날 죄로 인하여 오염되어 육신도 죽어가고 영혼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높은 언덕 위에, 믿음이라는 언덕 위에 십자가라는 장대를 꽂아놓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바라보는 자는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또한 이천 년 전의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도 아닙니다. 유대인입니다. 로마의 법에 처형된 그저 유대 젊은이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바라보고 그를 믿음으로 받아, 받아, 받아들이고 이제 내 죄가 저 사람을 볼 때에 사함을 받는다라고 믿는 자는 모두 살게 하십니다. 이 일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믿고 순종하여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본 자는 모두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에게 새 생명이 불어넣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새 생명이 들어간 자입니다. 오염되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새 생명을 힘입어 살아나게 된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 하, 그리스도인이라 하더라도 다 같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첫째로 세상에 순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옛날에 구원을 받았을 수도 있고 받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성도라 일컬음을 받으면서도 경건함에 대하여 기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목적, 선하게 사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 아닙니다. 여전히 예수 믿기 전에 느꼈던 개인적 안정과 재산의 풍요를 느끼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교회도 다니고 신앙생활도 하지만 여전히 세상에서 살았던 그 모습 그대로 내 안에 개인적 안정과 재산적 풍요가 있으면 나는 선한 일을 하든 하지 않든 행복한 사람이고요. 반대로 내게 개인적 안정과 재산적 풍요가 없으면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더라도 마음의 기쁨을 못 느끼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의 신은 그들의 배요라고 바울이 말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배라는 것은 허기짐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배라는 것은 욕심을 말하는 것이지요. 자신의 만족이 채워지지 않으면 만족하지 못하는 자들이 바로 세상에 순응하는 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즉 교회는 나오지만 명목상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혈관은 옛날에 새 생명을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그 혈관이 모두 끊어져서 공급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세상의 근심 가운데 나뒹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혈관은 정욕이라는 것으로 수혈을 받아 근근히 살아갑니다. 세상의 놀이와 쾌락과 즐거움으로 자신의 만족을 삼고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예수와 전혀 상관없는 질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들인 것입니다. 그들의 문제는 죄를 짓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잠시 세상의 쾌락에 빠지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의 문제는 어둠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어둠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죄를 짓지 않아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알코올릭들은 술을 끊을 수 있습니다. 알코올릭들의 문제는 술을 그리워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환경이 만들어지면 그곳으로 달려가 지금까지 맛보지 못했던 술을 마음껏 마시기 때문에 그들이 술을 한 달을 끊었던 삼 년을 끊었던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워하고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새 생명이라는 것은 그 그리움과 사랑스러움이 나와 상관없게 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늘 그리워함으로 슬프게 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근심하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에게 필요한 줄 알고 새 생명이라는 진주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받은 새 생명을 받은 자는 그 진주를 자신에게 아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진주를 세속이라는 진흙통에 던져버리고 찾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고 여전히 예전에 사랑하던 어둠을 짜, 어둠을 쫓아서 꿀꿀거리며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괜히 주었다. 이렇게 보잘것없이 내가 준 새 생명이 묻힐 것 같으면 괜히 주었다 라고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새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것을 이 땅의 개인적 안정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이것을 이 세상의 재산의 풍요보다 더 귀하게 여기십시오.
둘째로 세상을 거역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단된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은 그러한 자들에 대하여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러한 자들은 이제 자신의 생명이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왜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드려진 자입니다. 성경의 구약에 보면 레위인들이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그들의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살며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을 위하여 소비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자들입니다. 이제 내 일정의 일상, 내 일정의 일생 동안에 내가 예수를 믿고 언제까지 내 심장이 뛸지 모르겠지만 그 심장이 뛰는 그 일정 모든 기간을 하나님께 바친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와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을 것입니다. 바쳐진 것입니다. 바쳐진 것은 다시 찾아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헌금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면 그리스도인은 헌신된 것입니다. 내 몸과 마음과 뜻과 힘과 육신을 하나님께 헌금통에 집어넣은 자들입니다. 찾아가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헌신되어 이제 그것을 낙으로 삼고 거기에만 만족을 느끼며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테일러라는 그 위대한 중국 선교사는 어린 시절부터 그 싹이 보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잘 아는 예화이지 않습니까? 너무 가난하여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없었대요. 그 당시에 미국에서는 헌금함이 컸답니다. 이 정도의 헌금함을 이렇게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헌금을 하도록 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어린아이가 그 헌금함으로 들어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웬 추태냐고 혼을 내니까 나는 드릴 물질이었기 때문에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고 그는 실제로 성장하여 중국 선교사로 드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감동적인 이야기지만 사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하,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께 헌신된 자이고 주님께 드려진 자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을 거역하는 그리스도인도 정욕에 빠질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고 슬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일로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기어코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원칙과 질서 가운데 들어가서 거기에서 하늘의 위로를 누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신앙의 경건한 즐거움을 맛보아 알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누리며 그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살아갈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뜻 이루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헌신됨으로 인하여 이제는 먹어도 입어도 숨을 쉬어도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자신이 원하든 원치 않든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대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저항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두워도 빛은 그 빛을 드러냅니다. 귀하신 성도님들이여, 우리의 일상은 우리가 원치 않더라도 절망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절망은 사탄으로부터 온 어둠의 세계입니다.
사탄은, 세상의 원수는 우리에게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너는 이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린 쓸모없는 소금이라고 우리에게 말할 것입니다. 너는 이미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너의 인생은 이미 나에게 쇠사슬에 묶인 노예와 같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새 생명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 헌신하며 그걸 입으로 고백하며 주님께 삶을 드린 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 안에 하나님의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빛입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는, 내가 어디에 있든 그곳에서는 빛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디에서나 그 빛을 숭상하며 예수 믿는 자로서의 선한 삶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선행상을 받을 만큼 큰 일도 있겠으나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과 나만 아는 은밀한 선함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누군가를 미워할 수도 없어요. 왜요? 미움은 어둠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미움이 가득 차더라도 어느 순간 그 미움을 뉘우치고 작은 촛불 하나가 타고 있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해야지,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지, 그를 품어주어야지 라고 하며 다시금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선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귀한 창조물이니 이 땅에서 얼마를 살던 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는 존귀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는 명목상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어둠을 거역하는 빛의 자녀입니까? 주님, 내가 빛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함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